안녕! 유라예요. 친구들, 짜잔! 이게 뭘까요? 바로 엔드리스 카드라는 건데요. 곰돌이가 맛있는 초콜릿칩 쿠키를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본 토끼는 초코칩이 먹고 싶어서 엉엉 울었어요. 그때 곰돌이가 쿠키를 반쪽 떼어서 토끼한테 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둘은 맛있게 초콜릿 쿠키를 나눠 먹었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곰돌이가 초콜릿 쿠키를 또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그 모습을 본 토끼는 초콜릿칩이 먹고 싶어서 엉엉 울었어요. 우는 모습을 지켜본 곰돌이가 다시 초콜릿칩 반쪽을 떼어서 토끼에게 나눠주었죠. 그래서 곰돌이와 토끼는 다시 한번 맛있게 쿠키를 먹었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돌고 돌아도 이야기가 끝나지 않는 신기한 마술 카드예요. 어때요? 정말 신기하죠? 그럼 유라와 함께 이 엔드리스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엔드리스 카드 준비물은요. 자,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되어 있는 총 4장의 정사각형 종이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림을 그리기 위한 마카나 색연필, 사인펜 다양하게 준비하면 되고요. 이따가는 종이를 자르고 붙일 풀이랑 가위도 필요해요. 일단 그림부터 그려볼게요. 처음엔 틀릴 수도 있으니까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줄게요. 종이가 총 4가지가 있으니까 귀여운 곰돌이가 있어요. 그 곰돌이를 지켜보는 귀여운 토끼가 있죠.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곰돌이가 쿠키를 반으로 딱 쪼개서 토끼한테 나눠주는 거죠. 됐다! 이제 밑그림을 다 그렸으면 검정색 마카로 밑그림 선을 먼저 그려줄 거예요. 연필로 그린 선을 잘 따라서 이렇게 선이 조금 삐져나와도 괜찮아요. 이렇게 마카로 밑그림을 다 선을 그려준 다음에 삐져나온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검은색 마카로 밑그림을 그려주었어요. 그럼 이제 이 지우개를 이용해서 삐져나온 연필 선들을 전부 지워줄게요. 충분히 마른 다음에 지우면 번지지 않아요. 밑그림을 전부 그렸으니까 이제 색칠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리 곰돌이는 무슨 색깔로 칠하는 게 좋을까? 이 연한 갈색으로 칠해주도록 할게요. 오, 색깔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자, 곰돌이의 색깔은 이렇게 완성을 시켜줬고요. 옆에 토끼를 색칠해볼게요. 이 토끼는 피치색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한 컷이 완성이 됐습니다. 색깔을 칠하니까 더 살아있는 것 같죠? 그 다음 내용들도 다 칠해줄게요. 이렇게 그림을 전부 완성했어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엔드리스 카드를 만들어 볼 텐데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잘 따라와야 돼요. 카드를 반으로 잘라줄 건데 첫 번째 그림은 이게 가로로 잘라줄 거고, 두 번째는 세로, 세 번째는 1번처럼 가로, 마지막 네 번째는 2번 그림처럼 세로로 접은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선을 잘 따라서 정확하게 자르는 게 중요해요. 아! 유라가 그린 그림 이렇게 반으로 나눠졌어요. 하지만 걱정 말아요. 다시 되살아날 거니까요. 나머지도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종이를 전부 잘라줬으면 각각의 종이들을 접어서 8등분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8등분으로 전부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종이들을 붙여주도록 할 건데 첫 번째 그림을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주고 유라가 표시하는 부분을 잘 보세요. 이쪽 면, 정사각형 끝에 있는 이 작은 네모에 풀을 발라주고 두 번째 그림을 가져와서 꼼꼼하게 쭉 붙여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딱 맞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엔 종이를 펼치면서 뒤에 있는 종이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같이 종이를 펼치면서 뒤에 있는 종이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같이. 다음에 풀을 바를 곳은 아까처럼 끝에 네모에 발라주고 가운데 큰 네모에도 풀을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위쪽 반 먼저, 나머지 반도. 자, 마지막으로 아까처럼 앞에 그림을 샥 뒤집어줍니다. 그 다음엔 이제는 정사각형 전체에 풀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다음 마지막. 자, 이렇게 엔드리스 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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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유라처럼 이렇게 4장의 이야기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좋아하는 사진을 가지고 짜잔! 사진으로도 엔드리스 카드를 멋지게 만들 수가 있어요. 유라의 얼굴이 숑숑숑 숑숑 끊임없이 나오죠? 친구들도 이렇게 좋아하는 그림이나 사진으로 마술 같은 엔드리스 카드를 만들어봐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인공지능 스피커에 유라와 동화친구 틀어줘 라고 말해보세요. 유라와 동화친구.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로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